자, 안녕하세요. 세움주택 집돌이 김부장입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문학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가 5층인데, 자, 단독 세대입니다. 단독 세대가 좋은 거는 뭐 말 안 해도 알죠. 이런 데다가 자전거 같은 거 <laughs> 놔도 되잖아요. 단독 세대 이점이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요 집이 일단 복층이에요. 예, 복층 찾으시는 분들 꽤 많아요. 복층이고, 그리고 롱 테라스, 긴 테라스 하나 있고요. 그리고 대왕 테라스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복층과 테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전실의 모습을 좀 살펴봤고요. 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한번 보여드리고, 아, 문도 짱짱해요. 굉장히 질이 좋습니다. 이게 그냥 나무 재질이 아닙니다. 진짜 좋아요. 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 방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가 안방이에요. 밑에 층은 방이 3개고요. 자, 복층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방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깥쪽 풍경을 좀 보여드리면은 여기가 이제 고급 빌라촌이 이제 형성되고 있죠. 앞에도 좀 좋죠. 예. 이런 빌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조용한 빌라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용하게 지내실 분들, 조용하게 자녀분들 키우실 분들 추천해드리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 바로 옆쪽으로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도 크진 않지만 부부 두 분이서 쓰시기에는 괜찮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욕실 바로 옆으로 이렇게 화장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갑자기 다시 더워졌어요. <laughs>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자, 이렇게 하시고 화장대도 그냥 거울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잘 숨어 있죠. 그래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쪽 편에 이렇게 환기 시스템, 시스템이 아니죠. <laughs> 환기할 수 있는 작은 창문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안방 욕실인데요. 별다른 건 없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코너 수납장, 그리고 기본적인 것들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간단하게 용변 보고 샤워하고 그 정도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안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을 좀 보셨고요.
자, 거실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인데 일단 뭐 전용 평수도 적당한 편이고 하다 보니까 거실 공간이 잘 나와 있죠. 일단 천정으로 우물형 천정으로 빼놓지 않고 꽉 채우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이쪽이 아트홀 공간. 저는 이 아트홀 공간 이게 너무 막 튀지도 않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트홀 공간이 있고요. 자, 이쪽에 이게 선 하나 삐져나오는 거 있죠. 여기 이제 시계, LED 시계, 전자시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이 소파의 공간. 자, 소파 5인용에서 한 6인용까지 넉넉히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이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이렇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거실 통창을 통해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방과 오른쪽 편에 주방이 보이고요. 왼쪽 편에는 우리가 들어왔던 현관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리고 이 문이 뭐냐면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이 없었죠. 예, 메인 욕실에는 있어야지. 이거 없으면 안 되지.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 있고, 코너 수납장도 더블로 두 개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붙박이 수납장 있는데 이거는 거울 겸용으로 같이 쓸 수 있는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욕실 기본 옵션으로 여기 비데가 들어가 있어요. 예. 아, 괜찮네요. 비데까지 신경 써준 모습. 위생적으로 생활하셔야죠. 이렇게 볼 수 있고, 벽 타일은 투톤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고 뭐 특별할 건 없는데 그냥 뭐 그렇다고 해서 흠잡을 것도 없는 그런 욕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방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집 보면서 주방이 굉장히 이쁘다고 느꼈어요. 예, 굉장히 이쁘다고 느꼈고, 일단 주방 천정도 우물로 천장이 시공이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이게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쾌적해요. 근데 보통 현장들 가면 거실은 해놨으니까 주방을 잘 안 해놓거든요. 근데 주방도 우물로 천장 이렇게 해놔서 굉장히 밝고 따스해 보이고 전고도 높아 보이고 약간 쾌적한 느낌 바라볼 수 있죠. 그리고 냉장고 공간 여기 있는데 냉장고 공간 여기 한 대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자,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상부는 화이트 수납장, 화이트 붙박이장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는 이렇게 그레이톤에, 연한 그레이톤의 투톤으로 포인트 준 모습 볼 수 있죠. 한 가지 색이면 솔직히 좀 밋밋하거든요. 그런 거 잘 잡아냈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주방 환기창도 커다랗게 뚫려 있고요. 그리고 자, 오염에 취약한 부분들을 청소하기 용이하시라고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 밑에 쪽에는 이제 인덕션이 들어가는 공간인데, 인덕션이 일반 인덕션이 아니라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 요번에 새로 나온 거 있어요. 그게 들어가는데 지금 아직 여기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밑에는 시공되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 굉장히 이뻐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뭐 인덕션을 그렇게 이쁘게 만들었어. 필요 없이, <laughs> 쓸데없이. 그렇게 굉장히 이쁘다고 이쁜 인덕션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앵글이 좀 이상하네요. 잠깐만요. 됐다. 이렇게 보시고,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 괜찮고요. 책상하고 침대 놓고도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벽지는 역시 아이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 파스텔 톤을 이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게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이 계단 아래쪽도 요거 짜투리 공간도 하나도 놔두지 말고 활용 잘 하시고요. 그리고 옆에 쪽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사각이 아니어서 불편하겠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각이 져 있지만 굉장히 커요. 딱 봐도 넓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쓰임새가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 창문 커다랗게 시공되어 있고요. 유사시에 소방관님들이 날 구해주러 올 그런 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사시에 탈출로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사각형이 아닌 다용도실 다 싫어하죠. 솔직히 다 싫어하는데 여기는 너무 넓으니까 싫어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다용도실 진짜 괜찮고요. 그리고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조금 작은 것 같긴 한데 이거도 그렇다고 뭐 그렇게 생활 못할 정도는 아니고요. 침대 책상 들어가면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침대랑 책상이 못 들어갈 정도의 방은 사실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렇게 안 만들죠. 적어도 그 정도는 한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생활할 수 있는 공간에 방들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리 좁은 집을 가시더라도. 그리고 이제 이 방을 통해 나가면 롱 베란다가 나와요. 아, 베란다가 아닌 테라스. 롱 테라스. 롱 테라스. 와, 엄청나네. 나 걸어볼까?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18발자국 나왔어요. 18발자국. 18발자국이 나와서 굉장히 길죠. 물론 제가 다리가 짧아요. 제가 숏다리라서 다른 분들 오시면 한 16발자국 정도? <laughs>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여기 참고로 아래 보여드릴게요. 아래. 이 아래 테라스 엄청 큰 거 보이죠? 이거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 보면 이 아래층 테라스 있는 세대, 이 아래는 테라스만 있고 굉장히 큰 왕테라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복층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나눠놔서 올리는 거고요. 그 영상도 제가 번호 띄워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복층 테라스보다 테라스만 있는 게 좀 싸긴 하죠. 그래서 복층까지 필요 없다 싶으시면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 거기는 1층이 방이 4개입니다. 예, 방 4개짜리 테라스도 참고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복층 마지막으로 올라가 볼게요. 일단 계단 짱짱 하고요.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있네. 좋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데 이렇게만 보면은 작아 보이죠? 협소해 보이죠? 잠깐만요. 짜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방 만들어 쓸 수 있고요. 굉장해요. 제가 이렇게 지금 하나도 안 굽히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창문 바로 앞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또 이런 공간이 나오잖아요. 여기도 방으로 쓰셔도 돼요. 네. 창문이 곳곳에 잘 나 있어서 굉장히 채광도 좋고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해님이 반짝하지 않아서 그런데 해님이 반짝할 수 있으면 굉장히 밝아요. 자, 이렇게 아이들 놀이방 공부방으로 너무 해주고 싶어. 그쵸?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테라스도 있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위층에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에어컨 한 대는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laughs> 이런 공간도 있네요. 와, 숨바꼭질하기 좋을 것 같아. 우리 아이들 데리고 숨바꼭질하기 좋은 공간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2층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이 테라스도 여기 밑에 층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거보다는 테라스가 크진 않은데 여기도 굉장히 좋아요. 네. 충분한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5평 이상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전망도 좀 보여드릴게요. 괜찮죠? 집들이 이렇게 있고 저기 산이 있잖아요. 공기도 괜찮고 여기 다 완성이 되면은, 이 동네가 완성이 되면 되게 럭셔리할 것 같아요. 좋은 빌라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어서 되게 좋은 환경인 것 같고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바람 불어서 너무 시원하다. 자, 이렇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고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예. 좋죠? 예, 이런 모습 자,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복층에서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나 복층도 좋고 테라스도 좋다, 이런 분들이 연락하시면 되죠. 딴 거 없습니다. 근데 테라스는 있고 싶은데 내가 복층까지 필요한가? 방 4개면 되는데, 그러면 이 아래층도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복층 현장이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 웬만하면 저랑 인연 다 하시는 저희 고객님하고 계약을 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집을 제 고객님들한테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으니까요. 자, 지금까지 세움주택 집돌이 김부장이었습니다. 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